안녕하세요, 간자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가 오고 있는데요. 사람들의 일을 뺏어간다던가 여러 가지 그런 부정적인 의견도 많습니다만 어떻게 에이아이 시대에 행복하게 일을 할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구글사의 씨이오 래리 페이지 씨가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이십 년 후 당신들이 원하든 안 원하든 현재 일의 대부분은 기계가 대행한다. 그렇게 말을 했거든요. 물론 저도 에이아이가 인간을 컨트롤해버리는 그런 세계는 원하지는 않습니다만 세계의 큰 흐름으로서 인간의 일을 조금씩 조금씩 에이아이가 하는 것은 확실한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의 경제산업성이 만든 이런 자료가 있거든요. 제사 차 산업혁명을 리드하는 일본의 전략, 이런 자료가 있습니다. 이 자료는 이천삼십 년까지의 일을 아홉 개 종류로 분류해서 각 일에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많아질까 작아질까라는 그 숫자 변화를 구체적으로 예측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일을 해야 되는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자료에서 첫 번째는 지금 손이 모자란데 에이아이가 생기면 손이 모자란 그 문제는 해소가 될 거다. 두 번째는 그러나 특히 그 화이트 칼라의 일이 많이 없어지는 가능성이 많다. 세 번째는 비즈니스의 형태도 많이 바뀌기 때문에 새로운 고용 니즈가 생겨서 새로운 일이 많이 생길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시나리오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라나 산업, 개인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테크놀로지의 진화에 대응 안 하고 지금까지처럼 계속 하고 있으면은 이것을 현상 반치 시나리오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그런 시나리오 하나 있고, 또 하나는 테크놀로지 진화가 주는 영향을 깊이 생각을 하고 산업이나 고용을 유동화시키고 전환시키는 그런 변혁 시나리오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시나리오는 안전하기는 안전한데요. 앉아서 죽음을 기다리는 거죠. 두 번째 시나리오는 아프지만 그러나 전환을 시켜서 미래에 연결이 되는 그런 시나리오죠. 당연히 미래를 위해 전환을 시켜야 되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스피드 승부라고 하고 있습니다. 현상 반치 시나리오에 따르면은 칠백삼십오만 명의 고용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현재 일본의 노동자는 삼천삼백만 명 정도 있는데요. 이대로 가면은 열 명에 한 명이 일이 없어지는 리스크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편역 시나리오로 가면은 마이너스 백육십일만 명, 그러니까 훨씬 일을 있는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죠.
그런데다가 현재 노동자가 감소하고 있으니까 나라 전체적으로 생각하면은 테크놀로지가 사람의 일을 뺏어간다는 것보다는 어떻게 테크놀로지를 활용해서 일을 효율화 시킬까, 그리고 테크놀로지가 할 수 없는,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사람밖에 못하는 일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십 세기는 인간을 로봇화시키는 시대였다고도 할 수 있거든요. 천구백 년대에 자동차의 원조인 포드사가 탄생하고 대량 생산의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벨트 컨베이어죠. 많은 사람을 같은 공장에 넣고 같은 일을 시켰는데 이게 대량 생산 시대에는 아주 효율이 좋았거든요. 그러나 이십일 세기에 들어가서 인간은 효율뿐만이면은 행복하지 않다라는 그런 감정라든가 의문이 생겨서, 그리고 또 인간의 몸도 마음도 병이 걸리거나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에이아이가 사람의 일을 뺏어간다 그거는 많이 합니다만 현실적으로는 로봇적인 그 일을 하는 방법을 에이아이가 대행해 준다고 생각하는 표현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같은 것을 반복하면서 계속 효율만 추구하는 이런 일은 로봇에 맡기고 인간이 편하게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농사도 다 인간이 손으로 했는데요. 기계가 생기면서 인간의 일이 없어졌나 하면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기계가 생기면 또 새로운 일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 시대에는 이십 세기에 그 구속을 많이 받는 그런 상황에서 자유가 되고 인간은 인간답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대라고 생각을 해서 자기밖에 못하는 스킬을 습득해서 자기 능력을 개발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